안녕하세요. 또라빗입니다. 악인들 중 우리가 제일 가까이에서 자주 만나는 나르시시스트의 자아가 참 유별나서 이번 편에서는 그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사람은 두 가지 자아를 갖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기능하는 실제 자아와 자기가 되고 싶은 이상적 자아입니다. 실제 자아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이상적인 희망사항 자아는 완벽에 가까운 장점만 있습니다. 이 간극을 잘 조절하면 자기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지난 편에서 나르시시스트는 아기처럼 2인칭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자기에게만 몰두하고 왕이나 왕비 같은 우위를 차지해서 자아도취와 우월의식으로 만족감을 얻고 거만하게 과시하는 인생을 살고 싶어 한다고 했습니다. 원인이 선천적이건 후천적이건 병적이건 악성이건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이와 같은 이유로 현실적인 실제 자기 모습은 지가 받아들이기에 너무 초라하고 비참하니까 진짜 자기가 아니라고 무의식의 깊은 지하 쓰레기통에 던져서 안 보이게 파묻어 버립니다. 이렇게 진짜 자아는 버리고 가짜 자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자아, 외부로 보여지는 가짜 자기 페르소나를 만듭니다. 페르소나는 그리스어로 가면이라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정신연령 4살에서 5살 수준에서는 최고인 최고로 우월해질 수 있는 찬양과 찬사, 열광을 받을 수 있는 자아, 지적인 것, 물질적인 것, 신체적인 것 모두 포함해서 외부로 보여주기 위한 최상의 가짜 자아를 만듭니다. 쉽게 말하면 아기 때 손에 쥐고 자랑했던 장난감을 지식, 외모, 명품, 자동차, 집 등으로 바꿔 희망하는 가짜 자기 모습을 만들고 성인이 되어 그걸 못 가져도 있는 척 과시를 합니다. 이런 이상적인 가짜 가면을 쓴 자신을 자기라고 굳게 믿고 그렇게 믿고 싶어서 그 이미지가 깨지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면서 어떻게든 가지려 하고 유지하려고 합니다.
병적이건 악성이건 나르시시스트는 양심이 없으니까 일단 밥 먹듯이 하는 거짓말은 기본 장착하고 도덕이나 윤리? 그딴 거 필요 없고 타인에 대한 배려나 신뢰? 그런 거 있으면 나르시시스트가 아니죠. 온갖 악하고 악랄한 수단과 방법을 있는 대로 총동원합니다. 지들은 그것도 능력이라고 자랑하지만 가정이나 사회에서 어느 위치에 있든 실력보단 거짓말, 사기, 공갈, 협박, 폭력 등 편법으로 가짜 자아에게 필요한 모든 걸 착취하고 갈취합니다. 작은 도둑이건 큰 도둑이건 도둑은 도둑입니다. 꼴에 기회만 되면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사람들을 직접, 간접으로 계속 부려먹다 보니 지 손으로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노력을 입으로만, 그것도 90% 거짓말이니 하루 종일 입으로 시끄럽게 떠드는 개소리 걷어내고 실체를 들여다보면 진짜 별거 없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사람도 외적인 가치로만 판단하고 봅니다. 외적으로 지 수준이라고 생각하는 유명하거나 사회적으로 지위가 상위에 있는 사람들 뒤만 굽실굽실거리면서 졸졸 따라다니면서 대리만족과 후광효과를 얻습니다. 그 수준에 맞추려고 술, 쇼핑, 성형 등 무언가를 사고 모으는데 중독이 되기도 쉽습니다. 지가 원하는 수준이 아닌 사람으로 보이면 경솔하게 벌레 취급하는데 그러다가 그 사람의 정체가 드러나면 바로 저자세로 돌변해서 아부하고 굽실거립니다. 물론 뒤에서는 그 사람들이 가진 것, 이룬 것을 시기 질투하면서 험담하고 깎아내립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가짜 자아 수준이 유치하다 해도 끝없는 욕심에서 출발해서 한계도 없고 완벽에 가깝습니다. 사람은 도달하기 힘든 수준이라 별별 미친 짓을 다 하고 발악을 하는데 죽을 때까지 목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으니 유지도 못합니다. 성형을 계속한들 사람이 늙는 걸 막을 수 있나요? 근데 지가 만든 그 가짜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그 사실을 누가 제일 잘 알까요? 바로 진짜 자기를 버린 자기 자신이겠죠?
수준 미달인 진짜 자신에게 매분 매초 실망하고 상처받고 분노하고 자기 비난을 하다가 결국 자기를 혐오하고 저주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매 순간 마음 깊은 곳에 최악의 열등감, 무능함과 무기력을 안고 살아갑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시건방지고 거만한 가면 뒤에는 사실 터지기 쉬운 열등감 풍선이 있습니다. 그 풍선은 일반적인 잘했어, 대단하네 정도의 칭찬으로는 절대 채우지 못합니다. 반드시 누구누구보다 훨씬 잘했어, 누구보다 낫네, 너가 최고야 라는 남보다 낫다, 남보다 우위에 있다는 소리를 들어야 채워집니다. 그 풍선은 부풀면 부풀수록 우쭐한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계속 채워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런 우월감 확보를 위해 누구보다 최고가 되려고 매 순간 타인과 비교하고 경쟁합니다. 목적이 오로지 우월감을 얻기 위한 경쟁이라 지면 타격감이 엄청나서 안 지려고 승산 있는 경쟁만 합니다. 만약 질 것 같으면 비열하고 악한 수단을 총동원해서 비겁하게 이기고 누군가 도와줬거나 대신했거나 팀이 있다면 그들의 성과까지 전부 가로채고 모든 찬사를 독식합니다. 부모 자식 간은 물론 모든 사람이 비교와 경쟁 상대라 누군가보다 내려갈까봐 사람을 만나면 간부터 봅니다. 아이들이 친구 만날 때 사탕 주듯이 커피나 쓰잘데없는 것들을 자주 쬐금씩 갖다 주면서 말을 걸고 이리저리 떠보고 가짜는 걸로 행세까지 냅니다. 머리도 나쁜데 계산기 두들겨가며 상대의 약점을 수집하면서 무너뜨릴 계략을 짜는 이때만 나르시시스트가 착한 척, 순한 척, 맹한 척 하는 순간입니다. 상대 약점 파악이 끝남과 동시에 본색이 드러납니다. 이런 나르시시스트를 미치게 만드는 사람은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나르시시스트의 우월감을 위협하는 그 뭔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가 온갖 더러운 짓을 해도 절대 가질 수 없는 걸 하늘이 허락해서 저 양심 있고 선한 사람이 거저받아서 이미 갖고 있는 겁니다.
그 상태로 가만 놔두면 그 사람이 자기보다 더 주목받고 칭찬받을 거고 사람들의 인정, 찬사, 박수갈채, 성과에 대한 포상까지 싹 다 가져갈 거니까 열등감, 똥덩어리가 불안해서 돌아버릴 지경이 되는 거죠. 나르시시스트가 틈만 나면 날 공격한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확실한 건 나르시시스트보다 엄청 우월하고 능력있고 가치 있는 뭔가를 가졌다는 겁니다. 너무 잘난 것이 존재 자체가 죄인 거죠. 이미 가진 자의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재미있는 건 악인들이 열받아 미쳐 날뛰기 전엔 그 귀한 보석이 내 손에 있는 걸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기가 막히게 먼저 알아보고 GR 합니다. 하지만 지들보다 잘난 것 때문에 적으로 간주된다? 지들한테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아무 짓? 존재 자체가 죄고 숨만 쉬어도 죄입니다. 암튼 매번 매사에 사사건건 공격받아야 할 이유는 없으니까 소시오패스가 아닌 나르시시스트라면 그토록 소중한 열등감 풍선을 찾아서 공개적인 개망신과 함께 빵 터트리면 치명적이기는 한데, 만약 확실하게 개박살 내지 못하면 진흙탕 개싸움 되고 똥 밟는 겁니다. 나까지 우스꽝스러워지고 손해만 볼 수도 있습니다. 악인들은 망상 환자입니다. 악성 나르시시스트는 소시오패스처럼 여러가지 망상, 편집증, 증세도 보이지만 전문가도 구분하기가 어려운 게 망상증입니다. 망상은 정신병증에 들어가고 치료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망상증 환자와 정상적인 대화와 소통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능적으로 성인답게 격있게 싸울 수 없다면 그냥 조용히 상대하지 말고 손절하라는 것입니다. 요즘엔 악인으로 의심되면 일단 꼬리표부터 붙여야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감옥 안 가기 위한 진단서가 필요하기 전엔 절대 지발로 병원에 안 갑니다.
진단 안 나옵니다. 근데 어디서든 나르시시스트 같은 악인 만납니다. 의심되면 마음속으로 악인 꼬리표부터 달고 거리두고 관찰하고 매사에 조심하는 편이 당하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세 가지 기본 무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